마가복음 15장 38절 39절 두 절을 보겠습니다. 38절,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자마자 중요한 사건이 하나 벌어집니다. 바로 성소 휘장이 찢어져서 둘이 됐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성전의 휘장은 두 개가 있습니다. 성전에 출입하는 그 성전 입구에 있는 성소 입구에 있는 휘장이 있고, 그리고 성소와 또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그걸 가리고 있는 바로 그 휘장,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성소는 1년에 딱 한 번 대제사장이 이스라엘 대속죄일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짓고 짊어지고 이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이래서 1년에 딱 한 번 들어갈 수 있는 장소가 바로 지성소입니다. 바로 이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그 말은 결국은 우리가 이제는 대제사장이나 또 특별한 누군가의 어떤 중보가 없이 하나님께 직접 나아갈 수 있다는 어떤 길이 열렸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기도 하죠. 구약에 보면 우리가 사람이 백성이 죄를 지면 그 죄를 대신해서 짐승이 죽고, 그 짐승을 하나님께 바칠 때에도 제사장의 역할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죄인이 하나님께 이렇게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 직접 나아갈 수 있다는 의미가 바로 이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다, 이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히브리서에 가보면 히브리서 6장 19절이라든지 9장이라 또 10장에 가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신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인해서 이제 휘장 가운데 놓으신 새로운 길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었다. 새로운 살 길이 열렸는데 바로 그 길을 의미하는 그런 뜻으로 이 성소의 휘장이 갈라지게 되는데, 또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스스로 그 길을 열어놓으셨다.
우리가 이제 좀 다른 시각으로 보면 하나님이 휘장을 찢으셨습니다. 그러면 왜냐하면 이제 휘장은 홍색, 자색 실로 밴 그 짠 서로 꼬여서 만든 그걸 가지고 또 짜낸 그런 휘장이거든요. 그래서 성소의 휘장은 최소 한 15cm 이상 돼요. 이 유대인의 전승에 보면 황소 세 마리가 양쪽에서 땡겨야지 간신히 찢어질 수 있는 정도의 엄청난 두께의 그런 천막이거든요, 말하자면. 그러니까 이걸 사람의 힘으로 어느 한순간 찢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건 뭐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고, 또 성전에 있는 것이 찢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결코 뭐 우리가 인위적으로 뭘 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은 아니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스스로 휘장을 찢으셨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라고 하는 의미보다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기 위해서 스스로 그 길을 열어놓으셨다. 그래서 히브리서에서도 보면 아까도 읽어드렸지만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생명의 길이다. 그게 바로 누군 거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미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이미 성전이 다 돌 위에 돌도 하나도 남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이미 예언을 우리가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이런 건물과 이런 어떤 그런 어떤 인위적인 그런 구조물들 아니면 그런 건물들 또 그런 어떤 물건들 이런 것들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즉 그분에 대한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의 길, 또 죄사함의 길이 열리는 그런 의미가 이 휘장이 찢어지는 그런 의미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실제로 휘장이 찢어졌다라고 하는 그 유대인들의 기록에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렇다고 하면 또 그 성소의 휘장은 아무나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찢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제사장을 통해서 그 소식이 바깥으로 전달됐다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제사장 중에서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다, 이런 것을 우리가 추측해 볼 수도 있겠죠.
그런 어떤 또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어떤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의 임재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이렇게 갈라져 있는, 그래서 제한적인 대제사장만 갈 수 있는 그 길을 예수님께서 자신의 죽음을 통해서 그 길을 열어놨다. 근데 그 39절에 보면 예수를 향하여 서 있던 백부장이 고백을 하죠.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이 사람은 성소의 휘장이 찢어진 거를 모르죠. 왜냐면 다른 현장에 있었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현장에 있었지, 성전에 있지는 않았으니까 다른 공간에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생명의 길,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 그 길을 열어놨을 때 제일 먼저 말하자면 그 길로 들어섰던 인물이 바로 이 백부장, 더군다나 이방인이었다라고 하는 이 의미는 대단히 크다라고 하는 거죠. 왜? 지금 이 마가복음은 그 마가라고 하는 사람이 그 로마에 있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이 편지를 쓰고 있잖아요. 고난, 왜냐면 지금 황제로부터 예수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고난당하고 핍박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있는 그 환난 속에 있는 이방인들, 그들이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심으로 생명의 길이 열렸을 때 그 길에 제일 먼저 들어가게 된 사람이 바로 이 백부장이었다는 것, 이방인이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소식을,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이방인들에게는 이건 엄청난 그들에게 어떤 영적인 어떤 격려와 위로와 힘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신들도 예수님처럼 이런 십자가와 같은 그런 고난의 시간을 지금 보내고 있는데 그런 고난 속에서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그런 고백이 바로 어떤 생명의 길로 들어서는 그런 중요한 의미가 있다는 것을 생각해 봤을 때 그들에게는 이 복음서가 또 이 백부장의 고백이 이방인들에게는 큰 어떤 영적인 그런 힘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백부장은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사람도 아니고, 이 사람은 지금 우리가 앞서 예수님이 그 희롱당하고 모욕을 받을 때, 빌라도의 그 관저에 있을 때, 그때 군인들이 다 모여 있었잖아요. 그때 이 사람도 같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때부터 예수님이 조롱당하고 희롱당하고 모욕당하는 것을 봤을 테고, 또 어떻게 보면 자기도 뭐 거기에 참여할 수도 있었을 테고, 그리고 십자가를 지고 가는 길과 또 이제 십자가에 못 박는 역할과 이런 일들을 다 거기서 주도해 왔던 그런 인물이었을 가능성이 높은데, 그가 예수님을 통해서 뭐 기적을 본 것도 아니고 뭔가 능력을 본 것도 아니고 그저 그의 소리는 딱 한 번 들었잖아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러니까 그의 죽음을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이 십자가에서 죽어가고 있는 그 사람, 그 청년, 그걸 보면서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 과연 이게 우리 사람의 어떤 지혜와 경험과 상식으로 가능한가 하는 것이죠. 우리는 기적을 보고 능력을 보고 부활을 보고 뭔가 좀 사람들한테 보란 듯이 뭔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것이 있어야지 믿고 그렇게 이런 고백들이 나올 수 있을 텐데, 이 백부장은 전혀 아닌, 오직 이 사람이 본 것은 고난과 십자가와 그리고 그 죽음밖에 없잖아요. 그 속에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런 고백이 나올 수 있다는 것. 어떻게 보면은 솔직히 이거는 무슨 종교적으로 훈련을 받거나 뭐 그동안에 예수님에 대해서 많은 그런 경험과 만남을 가진 사람들조차도, 그런 사람들도 발견하지 못했던, 그런 사람들도 제자들조차도 예수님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던 이런 상황에서 이 사람이 예수님을 향해서 이런 진실된 고백을 할 수 있다는 것. 이게 어디서 된 거예요? 바로 십자가 아래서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진실한 고백들은 어떻게 보면 십자가 아래에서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뭐 잘되고 형통하고 복받고 이럴 때는 누구나 다 잘 믿을 수 있죠. 누구나 다 찬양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지만, 진정한 우리의 믿음이 나오는 현장은 바로 어디겠어요? 바로 고난의 현장이거든요. 시련의 현장. 고난과 시련 속에서 하나님을 향하는 원망과 불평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감사와 기쁨과 이런 믿음의 고백으로 갈 수 있는 것. 그게 어떻게 보면 진정한 신앙의 모습인 거죠. 우리 자녀들이 우리 부모들을 볼 때도 뭐 잘되고 형통하고 막 이럴 때 보는 게 아니죠. 힘들고 어려울 때 저분들이 우리 부모가 어떻게 그 상황을 믿음으로 극복해 가고 있는지, 그 상황 그때 어떻게 믿음의 행동들을 보여주고 있을 때 그때 자녀들은 그것을 기억하게 되는 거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도 늘 이야기했잖아요. 고난당하고 죽임당하고 내가 섬기려 하고 왔고 내가 하나님의 밀알이 되려고 왔었고 내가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이 되려고 왔다. 왜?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고 하나님의 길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죽을 때 성소의 휘장이 찢어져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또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시련과 고난과 어려움을 당할 때 오히려 그때가 우리의 진실한 믿음의 고백을 드릴 수 있는 중요한 기회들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절망하고 좌절할 것이 아니라 구약의 성경을 보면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다 어려움과 그런 일들 속에 결국 불평하고 불만을 품고 그렇게 하잖아요. 하나님을 배신하고. 근데 오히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좀 더 깊이 알 수 있는 중요한 기회라는 거. 우리 오히려 야고보서 1장 말씀에 시련을 당하고도 오히려 기쁘게 여겨라. 왜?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길을 보여주신 거죠. 그때 우리가 가진 믿음이 얼마나 진실한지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어떤 기회이기 때문에, 바로 우리의 믿음은 바로 이 백부장이 십자가 밑에서 고백하듯이 바로 그 십자가 밑에서 우리의 진정한 믿음에 가늠되고 그때 우리의 믿음이 어떤지를 판단할 수 있는 중요한 어떤 기회가 된다는 것. 우리에게도 부활도 있고 큰 승리도 있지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결국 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믿음의 모습을 가지느냐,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당하고 문제를 당할 때 낙심하고 절망할 것이 아니라, 야, 이때 내가 내 믿음을 드러내야 될 때다. 그때가 바로 내가 하나님을 향해서 내 믿음의 진실한 고백을 드릴 수 있을 때, 그때가 됐다. 오히려 기쁘게 여기고 그 어려움들을 믿음으로 극복해 갈 수 있는, 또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그런 진정한 믿음의 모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울 때 그 믿음이 더욱 빛을 발할 수 있는, 십자가 밑에서 진실한 고백을 하고 있는 이 백부장의 고백이 바로 또 이 성소의 휘장이 찢어져서 하나님께 직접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을 때 바로 이 백부장이 그 길을 먼저 들어섰던 이런 고백들을 보면서 오늘 우리에게 당하는 여러 가지 일들 앞에 낙심하거나 절망할 것이 아니라 그때 우리의 믿음을 명백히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중요한 기회인 것을 기억하고 오히려 기쁘게 여길 수 있는, 그래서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그 의미가 뭔지를 알고 오히려 십자가 앞에 십자가를 당할 때, 십자가 일을 겪을 때 오히려 더 그 믿음이 빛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돌아보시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아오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음을 기억하시고 오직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감사하시고 그분의 십자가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도 우리가 기쁘게 지고 갈 수 있는 그 십자가를 통해서 더욱더 믿음이 더욱더 분명하게 드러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믿음은 세상 사람들에게 뭔가 보란듯이 드러나고 또 자랑할 것이 있고 보여줄 것이 있을 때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위대한지 아버지 그런 착각 속에 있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소의 휘장이 갈라지고 또 아버지 예수님의 십자가 밑에서 주님을 향해서 아버지 당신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습니다 고백하는 그 백부장의 고백과 같이 하나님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이 바로 십자가 밑에서 바르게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신앙과 믿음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고난과 시련 앞에 낙심하거나 절망하거나 포기하거나 아버지 불평을 내세우지 않게 하시고 백부장의 고백처럼 진정 우리의 믿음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을 수 있도록 시련과 고난 속에서도 기쁘게 여길 수 있는 그 믿음이 저희들 속에 있도록 주여 저희들을 도와주옵소서. 주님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신 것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 길을 위해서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으셨던 주님의 그 사랑과 그 은혜를 항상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함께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당하는 여러 가지 일들 앞에 당황하거나 아버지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을 명백하게 또 뚜렷하게 드러낼 수 있는 오히려 시련 속에 빛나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함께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